안녕하세요, LunaYi입니다. LCK도 이제 4주차까지 거의 마무리되며 1라운드 종료까지 5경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데이터를 통해 리그별 메타를 파악해보겠습니다. 요즘 대회에서의 메타를 한 개의 단어로 요약하자면 value입니다. 많은 팀들이 초반 단계의 승부를 보아야 하는 극단적인 조합보다는 무난하게 성장하여 한타 및 대치 단계에서 우위를 점하며 안정적인 snowballing을 굴리는 조합을 선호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13.10 패치에 협곡에 다시 등장한 스태틱의 단검은 괴랄할 정도의 라인 클리어 능력을 부여해주며 한타에서 승리하지 않으면 게임이 굴러가지 않는 메타가 만들어지는 데에 기여하였습니다. 결국 팀들은 한타에서 승리하기 위해 조합의 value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었고 미드와 원딜에서 value가 높은 픽들인 아지르와 아펠리오스가 선호되게 되었습니다. 또 미드에서는 르블랑과 트리스타나, 원딜에서는 카이사 등과 같이 스태틱 활용이 가능하면서도 value가 높은 픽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메타가 데이터적으로도 뒷받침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메타를 데이터적으로 파악할 때 가장 먼저 보는 데이터는 라인별 승리 기여도 데이터입니다. 해당 데이터는 각 라인의 지표들의 승리 여부와의 상관계수를 모두 더한 값을 총합이 1이 되도록 스케일링 해준 지표입니다. 상관계수는 두 지표가 얼마나 밀접한 연관성을 보여주는지를 나타내는 수치로 지표들을 라인별로 분류하여 경기 결과와의 상관계수를 파악하는 것은 해당 라인의 퍼포먼스가 승리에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상대적으로 파악하기에 적합한 지표입니다. 평균은 당연하게도 1을 5라인으로 나눈 0.2이고 승리 기여도가 0.2보다 높을 경우 해당 라인이 메타상 중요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현재 4대 리그의 서머 시즌 라인별 승리 기여도를 보겠습니다. 우선 공통적으로 높은 원딜 라인의 승리 기여도가 눈에 띕니다. 이 중에서도 LCK의 경우 원딜의 승리 기여도는 23.4%로 모든 리그 중 가장 높습니다. 반대로 서폿의 경우에는 LPL을 제외하면 대체로 낮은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였는데 이는 밀리오와 유미 기반의 util포들이 주류 픽으로 자리 잡으며 원딜의 성장을 우선하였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LCK와 LEC의 경우에는 확실히 미드와 원딜에 치중된 승리 기여도를 기록한 반면 LPL은 원딜에만 치중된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였습니다. LPL은 서폿 라인에서 다른 지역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미와 밀리오 대신 라칸과 노틸러스가 가장 많이 픽되었고 util포들 중에서도 라인전에 보다 강점이 있는 룰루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서폿의 승리 기여도 역시 19.7%로 평균치에 거의 근접한 모습이네요. LCS는 원딜보다 top과 정글에서 더 높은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였고 서폿은 14.1%로 역대 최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픽상으로는 특이점을 한눈에 찾아볼 수 없어 LCS만의 조금은 독특한 메타가 형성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CK의 2018년도부터의 라인별 승리 기여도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LCK bottom의 승리 기여도인 23.4%는 이전 최고치였던 이 스프링의 bottom 승리 기여도인 23.3%보다도 높은 역대 최고치입니다. 이 스프링 당시에는 top이 16.8%로 낮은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였고 서폿은 현재보다는 높은 18.7%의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였었습니다. 정글은 21.5%로 원딜 다음으로 높은 승리 기여도를 기록하며 같은 원딜 carry meta임에도 조금은 다른 양상을 띄었습니다. 당시 meta는 value보다는 snowballing에 조금 더 가까웠다고 할 수 있는데요. 원딜의 징크스와 아펠리오스와 같은 carry pick들이 기용된 것은 비슷하지만 정글에는 리신, 신짜오, 비에고, 자르반 등과 같은 초반 교전 및 snowballing의 강점이 있는 pick들이 기용되었었습니다. 유일하게 top의 승리 기여도가 20%보다 높았던 시즌인 21 서머 시즌에는 비에고, 그웬, 제이스 등과 같은 carry형 top 챔피언들이 meta이기도 하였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LCK는 한타 승리와 안정적인 운영을 지향하는 value meta 속에 있고 이는 편차가 있지만 LCS를 제외한 LEC와 LPL에서도 데이터적으로 확인됩니다. 원딜의 승리 기여도가 정점을 찍고 있는 이번 서머 시즌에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원딜로서의 carry력을 입증할 선수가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